여러분 안녕하세요. 파고다 종로 원패스 HSK 김지현 강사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육일 시험 대비 적중 특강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HSK 오급 쓰기 파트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저랑 이제 다섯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문제는 우리 학생들이 가장 많이 틀리는 문제들 준비했습니다. 같이 한번 풀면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쪼개져 있는 덩어리들을 잘 보시고서 여러분들이요, 문장을 완성을 하셔야 되는데 해석해서 푸시면 안 되는 거고요. 느낌적으로 풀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주는 방법들을 적용해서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她 하면 그녀가 되는 거고 动作라는 건 명사로서 동작이 되는 거고요. 善于, 여러분 여기서 善于라는 건 동사로서는 잘하다, 능숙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동사 다음에 이처럼 于가 붙어버리면 어디 어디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어디 어디에 능숙하다, 무엇 무엇을 잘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善于는 어떤 애들을 목적어로 수반하냐면 동사 혹은 동사 플러스 목적어 형태를 목적절로 달고 오는 동사다라는 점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善于唱歌 노래 부르는 것을 잘합니다. 善于跳舞 춤추는 것을 잘합니다. 그리고 시험에 나왔던 건 바로 뭐가 있냐면 우리 표현하다란 동사 表达가 있습니다. 뭐 감정 등을 표현하다. 그럼 표현을 잘한다. 善于表达,善于表达感情 이런 형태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으로 가서 模仿, 模仿은 동사로서 모방하다가 되는 거죠. 别人的 다른 사람의 的가 나왔습니다. 명사랑 같이 결합을 해주시고요. 자, 우리 중국어의 뼈대가 주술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她 대명사 주어다 문장 맨 앞으로 빼시면 안 되는 거죠. 누구를 중심으로? 술어를 중심으로 문장을 풀어주셔야 돼요. 여기서 술어가 되는 동사가 누가 있냐면 善于도 동사니까 술어가 될 수가 있고요. 模仿도 동사니까 술어가 될 수가 있죠. 술어 먼저 찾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善于도 동사니까 술어가 될 수가 있고 模仿도 동사니까 술어가 될 수가 있다더라. 자, 우리 동사는요, 같이 호응하는 목적어 짝꿍 찾아주셔야 됩니다. 模仿이 的로 끝나기 때문에 模仿, 모방하다, 动作, 동작을 모방하다라는 거고요. 여기서 的가 나와서 또 명사랑 같이 결합하는 형태도 보이는 거죠. 다른 사람의 동작을 모방하다라는 거죠. 지금 善于 동사 혼자 외롭게 만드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善于 잘한다, 뭘 잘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模仿别人的动作, 다른 사람의 동작을 잘 모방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문장의 주어는 누굽니까? 她, 그녀가 주어가 되는 거죠. 정답 한번 보도록 할게요. 她, 그녀는 善于 잘합니다. 무엇을 잘한다고요? 模仿别人的动作, 다른 사람의 동작을 모방하는 것을 잘합니다. 라고 문장을 완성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동사 다음에 위가 붙어버리면 어디 어디에 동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시험에 자주 나오는 형태를 제가 조금 적어드리도록 할게요. 在라는 건 있다라는 거고요. 在위는 어디 어디 있다라는 구조가 되고요. 자, 急라는 건 급하다, 서두르다라는 의미고 急위가 나오면 어디 어디 급급하다, 서둘러서 무엇 무엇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따라서 善于,在于, 急위가 나오면 동사 혹은 동사 플러스 목적어 형태를 목적절로 달고 온다라는 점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문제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热烈라는 건 열렬하다라는 의미가 되죠. 热烈的 열렬한 的 다음에 명사 같이 결합해 주시고 자, 이 단어 읽어볼게요. 자, 우리 向하면 어디 어디를 향해서라는 개사입니다. 그런데 앞에 입구자가 붙어서 자, 삼성이 되는 거예요. 响 동사로서 울리다. 起라는 건 여기서 보어가 되는 거예요. 响起了 울리기 시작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근데 제가 여기서 요거 하나만 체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동사 다음에요. 또 다른 동사나 이런 형용사가 붙어서 결과가 이렇게 됐다라는 게 바로 결과 보어가 되고요. 결과 보어라는 건 이미 완료가 됐기 때문에 了를 수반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동사 다음에 보어 형태가 붙어줄 거고요. 자, 뒤에다가 여러분 목적어 수반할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동사, 보어, 목적어다, 동사, 보어, 목적어다라는 어순을요. 꼭 기억하시고 响起了 울렸다. 자, 그럼 목적어가 뒤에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 자, 이어서 台下입니다. 여러분 下에다 동그라미 딱 쳐보시고요. 자, 일반 명사 다음에 이렇게 어디 어디 上이다, 어디 어디 下다, 어디 어디 里다, 어디 어디 中이다. 방위사를 붙여서 바로 무슨 화를 시킬 수가 있죠? 장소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장소화나 장소가 나와버리면 여러분들은요, 빠르게 찾아야 될 개사가 있어요. 자, 우리 장소랑 같이 결합하는 개사가 在가 있고 到가 있습니다. 在나 到는 장소형 어휘랑 같이 결합해서 개사구를 만들어서 술어를 꾸며주기도 하고요. 술어 뒤에 붙어서 보충해주는 보어 형태가 되기도 하죠. 보어 형태를 물어볼 땐 동사랑 개사가 붙어있을 거니까 내가 굳이 고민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장소나 장소화가 된 어휘가 보이는데 在나 到와 같은 이러한 개사가 보이지 않을 때는요. 바로 장소화가 된 어휘가 이 문장에 뭐가 될 수가 있다? 주어가 될 수가 있으면서 존여문 형태를 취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으로 가서 掌声. 여러분 掌声하면 바로 무슨 뜻이죠? 박수 소리가 된다라는 거죠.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술어가 되는 아이는 바로 누구냐면 响, 울리다란 동사가 술어가 되는 거고 响起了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라는 거고요. 자, 목적어를 여러분 달아주셔야 돼요. 동사보어 목적어다, 동사보어 목적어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响起了掌声, 박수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자, 그 다음 的 다음에 여러분 명사 구조가 돼야 되는 거니까요. 热烈的掌声, 열렬한 박수 소리다 라는 거고요.
台下 바로 주어가 되는 거니까 문장 맨 앞으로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답 보겠습니다. 台下 무대 아래에서 响起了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热烈的掌声 열렬한 박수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다. 자, 우리 이 번 형태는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우리 학생들이 어떤 실수를 많이 하냐면요. 해석을 하는 거죠. 열렬한 박수가 울려 퍼졌다. 热烈的掌声响起了 이런 구조로 문장 완성합니다. 여러분 어순 잡아주셔야 돼요. 동사, 보어, 목적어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세 번째 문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两张 수사랑 같이 결합했습니다. 양사인 거고요. 张이란 건 평평하고 넓적한 걸 셀 수 있는 양사네요. 수, 양, 명이다. 뒤에 명사랑 같이 결합을 해주시고. 자, 我有, 요는 있다라는 동사니까 V 체크해 주시고요. 光盘이라는 건 여러분 光이라는 건 바로 무슨 뜻입니까? 빛나다, 반짝반짝 거리는 거고요. 盘이라는 건 이렇게 동그랗게 접시 모양으로 생긴 애들 다 盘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光盘이라는 건 반짝반짝 거리는 접시 바로 뭐냐면 씨디가 되는 거예요. 光盘, 자 씨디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多余的 끝에 여러분 的로 끝났습니다. 的 다음에 뒤에 명사랑 같이 결합해 주시고 여기서 余를 보면 남을 여자잖아요. 그죠? 그러면 많이 남았다라는 건 여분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그럼 多余的 여분의 명사다라는 거겠죠. 자, 풀어보겠습니다. 술어가 되는 애는 바로 누굽니까? 요 있다 동사가 술어가 되는 거고요. 여러분 동사는 뒤에 누구 수반한다? 목적어 수반해서 요 光盘 씨디가 있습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서 수, 양, 명 양사도 명사랑 같이 결합을 해야 되는 거고요. 的도 명사랑 같이 결합을 해야 되면 양사랑 的가 같이 나왔을 때 어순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결론부터 얘기하면 수, 양, 더, 명이다 라는 거죠. 수, 양, 더, 명이다. 따라서 两张多余的光盘 요런 구조가 돼야 돼요. 두 장의 여분의 씨디가 되는 거고 요 뒤에 이제 붙여주면 되는 거겠죠. 따라서 정답은 我 저는요 요 있습니다. 光盘 씨디가 있는데 两张多余的 두 장의 여분의 씨디가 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삼 번 문제는 쉬운 듯 어려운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리 삼 번 형태가 시험에 나왔을 때 우리 학생들 어떤 실수를 많이 하냐면요. 多余的 여분의 两张光盘 이라고 쓰죠. 수양명을 뒤로 빼서 많이 틀립니다. 꼭 여러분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따라서 양사 나오면 명사랑 같이 결합해 주시고요. 的 다음에 명사, 양사랑 的가 같이 나오면 수, 양, 더, 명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하나만 더 추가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에서 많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很多라는 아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许多라는 아이가 있고요.
그 다음 好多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자, 셋 다 다 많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런 애들 역시 직접적으로 명사랑 같이 결합해서 관형어 순으로 많이 나올 거예요. 很多,许多,好多 명사 기억해 주시고요. 만약에 구조사 的가 나오면 구조사 的가 요 사이로 들어가서 很多什么什么的 명사, 许多什么什么的 명사, 好多什么什么的 명사다. 이 어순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어서 네 번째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这个理由. 자, 理由라는 건 바로 이유가 되는 거고요. 자, 说服라는 건 동사로서 무슨 뜻입니까? 설득하다. 그 다음 无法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无라는 건 바로 무슨 뜻입니까? 没有, 없다라는 거고요. 여기서 法라는 건 바로 뭐죠? 办法, 방법이 되는 거죠. 그럼 没有办法를 줄여서 无法가 되는데 无法는 이렇게 동, 无法는 无法 혼자 단독으로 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没有办法 다음에 또 다른 동사 목적어 형태를 수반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没有가 없다라는 거니까 바로 브이 원이 되는 거고 办法 방법이 바로 목적어 일이 되는 거고 브이 투 목적어 투 달고 와서 연동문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有나 没有가 브이 원 자리에 나오면 앞에서부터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어떻게 해석했습니까? 뒤에서부터 밀어주면서 해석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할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没有办法决定这件事, 이 일을 결정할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럼 没有办法를 줄여서 无法라고 했기 때문에 无法 다음엔 뒤에 어떤 애들이 나온다? 동사 플러스 목적어 혹은 동사형 어휘가 나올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无法 동사, 동사의 방법이 없다. 이해되시나요? 이어서 볼게요. 我, 내가 나왔죠. 우리 학생들은요, 我, 내가 나오면 대명사니까 자꾸 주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문제 풀 때 여러분 주어를 먼저 앞으로 빼면 절대 안 됩니다. 술어를 중심으로 해서 목적어 먼저 결합을 하고요. 다 문장을 다 연결하고 나머지 덩어리를 주어 자리에 놓으셔야지만 실수 없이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我 대명사 주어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점 풀어보도록 할게요. 술어가 되는 애가 누가 있냐면 说服 설득하다 동사니까 술어가 될 수가 있고 无法도 동사니까 술어가 될 수가 있죠. 그런데 동사 목적어 짝꿍을 찾을 수 있는 애들 먼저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说服 설득하다. 여러분 보세요. 설득하다라는 건 어떤 애들을 목적어로 수반할까요? 사람을 목적어로 수반하겠죠. 说服老师 선생님을 설득하다. 说服父母 부모님을 설득하다. 따라서 说服我 나를 설득하다 동사 목적어가 되는 거고요. 无法 다음에 동사 목적어 어휘 달고 올 수 있기 때문에 无法说服我 형태가 돼야 되는 거고 这个理由가 남았습니다. 이 문장의 주어니까 앞으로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답 가보도록 할게요. 这个理由 이유는 无法 뭐뭐할 방법이 없습니다. 说服我 나를 설득할 방법이 없다라는 거죠. 无法 동사형 어휘 기억해 주시고 무조건 외우지 마시고 여러분 이 구조를 생각하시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섯 번째 문제 여러분 요 문제 풀어서 맞출 수 있으신 분들은요, 제가 장담하건대 우리 쓰기 일 파트 여덟 문제 다 맞출 수 있는 실력자다라고 보시면 돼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吸取라는 건 흡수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흡수하다, 받아들이다. 자, 教训하면 교훈이 되는 거니까 吸取라는 건 어떤 교훈적인 거, 교훈 혹은 지식, 경험과 같은 추상적인 것들을 내가 흡수하다, 받아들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从中하면 从中이라는 게 그 가운데서라는 의미를 가지니까 원래 품사가 부사인데요. 이제 그렇게 보지 마시고 从이라는 게 어디 어디로 부터라는 개사잖아요. 그럼 거기로부터 개사구처럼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거기에서부터 동사다, 동사형어이랑 같이 결합을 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훨씬 문제 풀기가 수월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 希望, 여러분 보세요. 希望은 동사로서 무슨 뜻입니까? 희망하다, 바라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希望은 명사나 대명사어를 목적어로 수반하는 것이 아니라 希望 바랍니다. 이렇게 하는 것을 바랍니다. 문장 자체를 수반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希望 희망합니다. 大家通过考试 모두 시험에 통과하기를 희망합니다. 자, 그러면 希望이 이끄는 목적절을 보세요. 大家通过考试 주어 술어 목적어 형태가 문장 자체를 목적절로 받아주고 있죠. 따라서 希望 뒤에 있는 목적절이 그런 구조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마지막 단어 你能, 能이라는 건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조동사고요. 조동사 앞에 붙은 대명사 문장에서 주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여기서 你란 아이가 목적절의 주어가 되는지 아니면 문장 맨 앞에 오는 주어가 되는지를 판단을 해주셔야 돼요. 우리 학생들은 무조건 你, 어, 대명사다, 문장 맨 앞으로 빼자, 이제 그렇게 가면 이 문제는 틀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보다 꼼꼼하게 분석을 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술어가 되는 애가 바로 吸取가 있었고 希望이 있었죠. 자, 그런데 吸取는 이미 목적어 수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신경 안 써도 되는 거고요. 자, 从中 거기로부터 부사였습니다. 거기로부터 吸取教训 같이 호응해줘야 돼요. 거기로부터 교훈을 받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希望은 문장 자체를 목적절로 수반을 하는 거기 때문에 볼게요. 希望 희망합니다. 거기로부터 교훈을 받아들이는 걸 희망한다라는 거고, 여기서 你能이라는 건 문장 맨 앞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希望이 이끄는 목적절에 대한 주어 조동사기 때문에 你를 문장 맨 앞으로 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정답 가볼게요, 여러분. 希望 바랍니다. 무엇을 바랍니까? 이렇게 하는 것을 바랍니다. 목적절이 상당히 길죠? 그 목적절 분석 한번 해볼게요. 이 당신이 能 뭐뭐 할 수 있습니다. 从中 거기로부터 吸取教训 교훈을 얻기를 바랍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랑 다섯 문제 여러분 풀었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해석해서 풀고 있지 않죠? 여러분 첫 번째 해석해서 풀지 마시고요. 대명사는 주어야. 느낌적으로 풀면 안 되고 저거는 주어야. 앞으로 빼시다 보면 실수할 수 있는 문제가 상당히 많습니다. 따라서 술어를 먼저 중심을 잡으시고요. 동사만 같이 결합하는 목적어 짝꿍을 연결하셔야 되는데요. 오 급에선 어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순하게 명사나 대명사를 목적어로 수반하는 동사들보다는 우파 같은 동사들, 약간 특수한 용법을 가지고 있는 동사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평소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이 강조했던 단어 위주로 정리를 하시면 보다 좋은 점수로 여러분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보시고요. 만약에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반드시 외우고 시험장 가셔야 된다는 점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모두 수고하셨고요. 여러분 모두 원하는 점수로 합격하길 바라면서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